잘한다.
저분 원래 슈퍼맨.
용, 용병인가 보다.
어, 승미 잘해, 잘해.
Good. 좋아, 좋아.
아이고.
오, 다이 잘하네.
안 돼, 다치면 안 돼.
어떡해. 이렇게
아, 한 번 더. 아, 까. 오? 오?
이거 약간 축구 같다. 여자들은
아,
못 돌게, 못 돌게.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안 돼. 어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연주구.
오케이, good 패스.
오, 나이스 패스.
오, 오.
오, 연주. 오, 나이스 패스. 돼지를 가르는 패스.
아,
서서 서야지 잘 보여. 아.
승리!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그렇지. 뒤에 멘트 있어. 우리. 오케이. 오, 오.
오, 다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간다.
얘 어깨를 진짜 잘
하은,
하은이 좋아.
패스.
나이스! 승리 잘한다! 밀어, 밀어! Nice, nice!
아,
아이고, 아이고.
어, 승리 놔둬. 오케이. 누가 알려줄게, 저거. 그렇지.
저, 아, 까비.
아,
아, 다이 좋아. 오, 승미.
주임한테 오는 거 커트할 준비하고. 이거.
오.
오케이, 승리 왔다.
헤딩 good.
자, 골.
겹친다, 둘이.
오케이, 승리 good. 오, 에린이 good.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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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차지 말고.
그러면?
오케이.
좋아.
연준이 준비해. 연준이 준비.
아, 좋아.
그렇지.
오.
아, 근데 뺏겼다.
아유.
나이스. 어, 에리 good.
에리고.
끌어안는다. 어, 언제 언제 들어왔지? 그니까.
오케이, 사이드로 반대로 가자. 반대로. 반대로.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야야야야야야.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good. 그렇지. 나가, 그렇지. Good. 어.
오오오.
어. 그대로야? 어.
바로!
슛! 슛!
바로!
슛! 아이고, 너. 아, 가운데야. 아깝네.
어.
아, 은지!
아.
지엠님인가?
와!
아, 승리.
천천히, 천천히. 한 골대!
어.
슛! 아!
좋아, 승리 좋아!
어쩌차!
영상 찍었어요? 저 물음표.
물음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느낌 받아. 잘 봐. 뒤에, 뒤에.
아, 까비. 네, 지금 영 대 영.
어우, 승리 왜 이렇게 잘해?
아, 승리 진짜 끈질겨.
완전 좀 날라다녀.
끈질겨. 와. 승리 good. 잘했어, 잘해. 아, 그렇지.
아니야, 너 뛰어!
오!
오.
뭐야, 뭐야.
오케이. 아!
아!
뛰는 거 진짜.
안녕하세요.
Hi.
너 너무 상대편처럼 검은 거 아니야?
그니까, 검은 색깔.
이거 없어요?
어? Oh my god.
벗어주세요.
이거 있는데?
바로!
와! 골, 골! 나이스 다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 사랑해.
다이 좋아.
우리 바꿔 입어.
아, 이제 필요하면 벗어줄게. 필요하면.
이거 천천히 벌려줘.
벌려줘.
아, 나이스.
아니.
다현이 끝까지 뒤에 있어.
아, 일. 방금 일.
와.
괜찮아, 괜찮아.
얼.
새로 뭔가 잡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아니, 유정이가 하늘 가지 말고.
그렇지.
오케이. 아웃이다.
Good.